할렐루야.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십이 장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십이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보겠습니다. 이십구 절까지. 예, 이십구 절, 이십사 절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바리새인들은 듣고 가로되 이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지 않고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니라 하거늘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해질 것이요 스스로 분쟁하는 동네나 집마다 서지 못하리라.
황폐해질 스스로 집마다 서지 못하리라. 사단이 만일 사단을 쫓아내면 스스로 분쟁하는 것이니
그리하고야 어떻게 그의 나라가 서겠느냐.
또 내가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너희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느냐. 그러므로 저희들의 재판관이 되리라.
저희가 너희 재판관이 되리라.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아멘. 우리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세요. 우리 하나님은 성령 충만의 하나님이시죠. 하나님께서 오늘 다시 말하면 어떤 나라가 다 있어요. 귀신의 나라, 다시 말하면 바알세불의 나라. 오늘 보세요. 이십, 어, 이십사 절을 보면 바리새인들은 듣고 이르되 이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지 않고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느니라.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나라가 세워지지 않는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 분쟁하는 마귀의 나라도 하나님의 나라와 반대되는 귀신의 나라도 분쟁하면 세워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도 절대 분쟁하면 세워지지 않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 우리는 살고 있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나라, 우리는 Kingdom of God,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셔야 돼요. 복음을 제시한 것도 중요하지만 복음을 제시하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는 세워야 된다는 거예요. 믿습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려면은 우리는 두려움을 가지고는 안 돼요. 오늘 우리 한 목사님이 우리 전도할 때마다 맨날 그러냐, 두려워하면 안 된다고, 두려워하면 안 된다고, 이겨야 된다고. 맞아요. 이겨야 돼요. 할렐루야.
아멘.
이겨야 되려면 우리는 무엇으로 이기냐? 말씀으로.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 아니고 우리는요 하나님을 이길 수가 없어요. 우리가 아무리 생각이, 우리가 아무리 능력이 많다 할지라도 절대 성령 충만한 하나님을 앞세우지 않고는 우리는 이길 수가 없다는 거예요. 질 수밖에 없어요. 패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 성령 충만한 그분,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앞세우셔야 된다.
아멘.
믿습니까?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미 성령 충만함으로 그분께서는 이미 하나님의 나라를 다 완벽하게 세워놓으셨다는 거예요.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존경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려고 하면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 예수가 먼저 세워져야 된다.
그리스도 예수가 우리를 끌고 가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그리스도 예수가 우리의 앞길을 인도하셔야 된다는 거죠.
아멘.
오늘 사도행전 십 장 삼십팔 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사도행전 십 장 삼십팔 절 여러분 한번 같이 보시겠어요?
또,
사도행전 십 장 삼십팔 절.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지 않는 자는 내게 합당치 아니하니라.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네, 사도행전 십 장 삼십팔 절.
어, 사도행전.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네네네. 사도행전 십 장 삼십팔 절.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으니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으매 저가 두루 다니시며 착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자를 모든 자를 고쳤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할렐루야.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죽은 자, 다시 말하면 눌린 자, 아픈 자, 병든 자, 소외된 자, 애로운 자, 그분이 그곳에 가서 그 사람 앞에서 그 사람을 다시 말하면 하나님 나라를 세워주시는 거예요.
아멘.
믿습니까?
아멘.
아멘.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자 노력하셔야 돼요. 무릇 지킬 만한 것은 내 마음을 지키라고 그랬어. 내 마음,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 예수가 내 안에 들어와야 내 마음을 지키는 거예요. 말씀이 내 안에. 하나님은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살아계심을? 여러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응? 로마서 일 장 이십 절 한번 보시겠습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 절. 오늘 여러분들 수지 맞았어요.
음, 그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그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 만드신 만.
할렐루야. 여러분, 만물을 보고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알 수 있어요.
아멘.
믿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아멘.
증거를 대라 하면은 로마서 일 장 이십 절을 대셔야 돼요. 창세로부터 이미 하나님이 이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하나님은 이미 와 계셨다는 거예요. 만물을 보고. 우리 양심의 소리를 우리는 듣고 알 수 있어요. 양심의 소리를 듣지 못하는 자들은 텔레비에 무슨 매스컴을 통해서나 신문방송을 통해서 보면은 아무리 죄를 짓고도 눈 하나 깜짝을 안 해. 왜 그럴까요? 양심의 소리를 못 듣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 안에 있으면 양심의 소리를 들을 수가 있어요.
아멘.
예수 그리스도가 없으면 절대 양심의 소리를 들을 수가 없습니다.
아멘.
이사야서 선지자를 통해서 너의 어머니의 태중에서부터 이미 우리를 택하셨다는 거예요. 세상의 종교는 우리가 찾아가지만 하나님이 이미 우리를 택하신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믿습니까?
아멘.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셨어요. 어머니의 뱃속에서부터 이미 너는 내 것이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특별 자연계시를 통해서 만물을 보고 알 수 있고 양심의 소리를 듣고 알 수 있고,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말씀은 하나님이라고 하셨어요. 할렐루야.
아멘.
그러므로 말씀을 통해서 특별 계시 주님이 나를 찾아오심으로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나를 찾아오심으로 하나님이 계심을 살아계심을 알 수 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마귀의 나라도 자기들끼리 싸우고 분쟁하면 스스로 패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자 하면은 우리는 싸움해서는 안 돼요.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과 하나가 될지. 믿음은 연합과 일치예요. 믿습니까? 연합과 일치. 우리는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하며 어찌 그리 아름다운 거 말씀하셨잖아요. 시편 백삼십삼 편에 보면은 할렐루야. 오늘 시편 백삼십삼 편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멘.
연합해야 돼. 연합해야 돼. 하나님과 연합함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세울 수가 있어요. 우리 모든 이웃들과도 연합이 돼야 하나님의 나라를 세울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먼저 하나님과 나와 연합이 되셔야 돼요. 하나님과 나와 연합이 되면 하나님이 하시는 일보다도 더 큰 일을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믿습니까?
아멘.
여러분, 하나님과 연합이 되세요. 사람과의 연합도 중요하지만 첫째는 하나님과 연합, 수평으로는 이웃과의 연합. 오늘 시편 백삼십삼 편을 한번 읽으시겠어요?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할렐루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하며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선하고 아름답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두려움은요 마귀가 주는 거예요. 마귀가 오는 것은 우리가 분쟁하고 도둑질하고 멸망시키고 불행하게 하고, 그래서 결국에는 여러분 자살로 끌고 가. 자살로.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 여러분, 우리는 가만히 생각해 봐야 돼요. 하나님의 나라를 세울 것인가? 나를 통하여 마귀의 나라를 나를 통하여 세울 것인가? 내가 하나님과 연합하며 사람과의 연합이 잘 되고 있는지, 아니면 하나님과 연합하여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의 뜻을 세우는 나라 바실레리아, 바실레이아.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를 통해서 세워야 되는 것인지 세우고 있는 건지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나를 통해서 지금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고 있는지.
주.
여러분, 하나님과의 첫째 관계가 잘 돼서 이웃과의 관계도 잘 돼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겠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오늘 두려움은 마귀가 주는 거예요. 요한일서 사 장 십팔 절 한번 보시겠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팔 절. 네, 요한일서 사 장 십팔 절. 두려움은 형벌이라고 그랬어요. 다시 말하면 두려움은 마귀가 주는 거예요. 사, 사랑 안에서는 두려움을 내어 쫓는다고 그랬어요.
사랑 안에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두려움은 형벌이라고 했어요. 오늘 시편 삼십사 장 팔 절을, 삼십사 장 사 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시편 삼십사 장 사 절. 그래서 우리는 깨달음이 있으셔야 돼. 시편 사십구 편 이십 절을 보면은 존귀하나 깨닫지 못하는 여러분 짐승과 같다 했어요. 오늘 시편 삼십사 장 사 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얼른 찾아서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내가 여호와께 구하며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할렐루야. 내가 여호와께 부르짖으면, 다시 말하면 기도를 하면 나의 두려움이 다 쫓겨나요. 믿습니까?
아멘.
아멘.
할렐루야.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는 두려움을 내어 쫓아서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마귀가 바알세불이, 다시 말하면 귀신이 진을 치지 못하게끔 패하게끔 만드셔야 돼요. 그거는 무엇으로 할 수 있냐? 말씀으로. 믿습니까?
아멘.
아멘.
말씀은 능력이에요. 그래서 오늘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오늘 시편 빌립보서 사 장 팔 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사 장 팔 절. 여러분 오늘은 말씀으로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꼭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빌립보서 사 장 팔 절.
정말로 형제들아, 무엇이든지 참되며 무엇이든지 경건하며 무엇이든지 옳으며 무엇이든지 정결하며 무엇이든지 사랑할 만하며 무엇이든지 칭찬할 만하며 공덕이 있든 이분 길이 있든 길들을 생각하라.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받으라.
할렐루야. 저 하나님이, 하나님은 온유하나 하나님은 온유한 분이세요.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알 수 있는 분. 그분께 배우고 본받으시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아멘.
그러면은 사 장 십삼 절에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고 했어요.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능력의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의 두려움을 내어 쫓게 하시는 그분 말씀에 붙잡고 말씀 가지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어떠한 검보다도 예리하여 골수와 관절을 쪼개기까지 하는 그 말씀을 붙잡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바알세불의 그 싸움도 피하는 것을 봅니다. 귀신의 나라를 세울 것인지 하나님의 나라를 세울 것인지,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과 믿음은 연합과 일치라고 그랬어요. 우리는 연합하여 정말 우리가 하나 되어 하나님과 하나 되어 스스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자 몸부림치는 우리의 기도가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마지막 시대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주님 앞에 정말 몸부림치며 주님 주님과 연합하여 주님과 한 영이 되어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 다 이루며 또한 하나님이 하시는 일보다도 더 큰 일을 우리를 통해서 이룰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꼭 이루어 주시옵소서.
아,
하나님 특별히 부활 예수 부활교회를 축복하시고 부흥에 부흥에 되게 하여 주시고 이렇게 연합하는 아름다운 가정에서, 가정 속에서 하나도 트러블이 없게 하시고 하나도 정말 불협화음이 없게 하시고 연합하여 멋지게 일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음,
아멘.
이 딸도 하나님의 역사만 이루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만 세우는데 앞장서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모든 말씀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음.
아멘.
아멘.